안녕하십니까. 가천의대 길병원 내분비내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이병입니다. 오늘은 당뇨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뇨병은 아시는 바와 같이 혈액 내 혈당이 높아지는 걸 말하는데요. 당이 높다 보니까 혈액순환도 안 되고 그 자체가 신경도 좀 손상시키기 때문에 신경손상, 혈액손상, 또 근육손상, 여러 가지 장기 이상을 유발하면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네, 당뇨병 신경병증 검사가 너무 어렵습니다. 사실 과거에는 우선 신경 자극 검사라든가 근전도라든가 여러 가지 전기적 자극을 통해서 검사를 했는데요. 그런 검사가 너무 힘들고 실제로 하다 보면 한 2시간도 걸리기 때문에 환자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신경과나 재활의학과에서는 그런 검사를 하시긴 하는데요. 저같이 이제 당뇨를 일선에서 보는 환자를 보는 사람들한테는 그런 검사가 너무 좀 번거롭고 비용도 좀 많이 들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증상이나 간단한 체크 검사 정도로 해서 진단이 되고 있고, 어떻게 보면 이제 증상으로 진단을 해도 된다는 그런 요새 데이터가 많이 나와서 요새 증상 가지고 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네, 당뇨병 환자에서 신경병증은 대개 반수에서만 증상이 있습니다. 네, 증상이 있다는 거는 이미 합병증이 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이런 증상이 있을 때 10% 정도는 당뇨병이 아닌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이제 다른 질환을 좀 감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물론 증상이 있으면 확진하긴 하지만 몇 가지 감별을 해야 되는데요. 척추 협착증이라든가 또는 디스크 또는 비타민 결핍증 또는 알코올 많이 먹는 사람들, 이런 사람은 그런 것 때문에 신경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배제를 하시면 대개 한 90% 환자, 그런 증상을 가진 사람 중에서 한 90% 정도는 당뇨병에 의한 합병증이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이제 당뇨병은 진단 당시에 무증상인 경우가 많고, 그리고 실제로 검사를 해보면은 한 20, 30%까지 진단이 되기 때문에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이미 당뇨병이 진단이 됐다면 그때부터라도 신경병증을 검사하시고 조사하시고 치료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증상이 있으면 합병증이 있는 거니까 사실 예방을 하기는 좀 어렵고요. 하지만 그 신경병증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 예를 들어서 다리가 썩는다든가 뭐 절단한다든가 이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날씨가 추워지잖아요. 추워질 때는 좀 다리를 좀 보온하시고, 저녁에는 좀 양말도 좀 보온 양말 좀 신으시고, 나가실 때도 좀 가급적이면 땀 흡수할 수 있는 양말 좀 신으시고요. 집에 돌아오신 다음에는 좀 양말을 좀 벗고 좀 주무르고 발 관리 좀 해주고, 특히 건조하니까 발로션 같은 거 좀 발라주시면 훨씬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조금이라도 증상이 좀 심해진다면 가까운 병원을 찾으셔가지고 추가적으로 치료할 약제나 이런 걸 한번 검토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신경병증 외에도 혈관 질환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약간의 감별 질환도 필요해서 증상이 있다면 한 번쯤은 병원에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 프로그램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한번 딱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